안녕하세요. 천문해석학의 황원철입니다. 자신의 개인천문도, 즉 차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하여 아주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개인 천문도에는 9개 행성이 어떤 별자리에 있는지, 어떤 운의 흐름이 있는지를 알 수 있어 흥미로운 천문해석학을 공부하는데 첫걸음이 되겠습니다. 개인 천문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단 두 가지만 알면 되겠습니다. 출생지와 태어난 생년월일 시간입니다. 출생지를 통하여 태어난 위도와 경도를 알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지도좌표 무료 앱을 검색하여 다운받으면 됩니다. 여기에 출생지를 기입하면 위도 경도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 개인 천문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조티시 앱 무료 앱을 검색하여 다운받으세요. 그럼 기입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상단에 연필 모양을 클릭합니다. 양력의 생년월일 시간을 기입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음력으로 기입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전과 오후를 정확히 확인해야 됩니다. 타임 존은 플러스 9로 기입합니다. Place, 태어난 장소 영자로 기입합니다. Longitude, 경도와 latitude, 위도, 지도 좌표에서 찾은 위도와 경도를 기입하면 됩니다. Done을 클릭하면 자신의 개인 천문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쉽죠? 이렇게 만들어진 개인 천문도에는 행성이 어떤 별자리에 위치하는지 그리고 어떤 상태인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다사를 눌리면 운의 흐름이 표시됩니다. 참조로 천문도를 저장하고 싶으면 우측 아래의 PFD를 클릭하세요. 저장이 되기 때문에 매우 편리한 기능입니다. 그럼 함께 천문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김영수는 양력 2020년 1월 19일 오전 11시 19분 서울 강남구에서 태어났습니다.
지도 좌표 앱에서 서울 강남구는 경도 127도 2분, 위도 37도 31분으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조티시 앱에 생년월일 시간을 기입하고 타임 존에 +9 place 서울을 적습니다. 마지막으로 경도는 127도 2분, 위도는 37도 31분을 넣고 Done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개인 천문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만들어진 김영수의 천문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어로 AS로 표기된 것은 1번 하우스, 다른 이름으로 라그나 하우스라고 부릅니다. 이 1번 하우스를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2번 하우스부터 12번 하우스까지 각각 배정이 됩니다. 그럼 이 천문도에 행성이 있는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영어로 RA, 라우를 의미하고 4번 하우스에 위치하고 미투나 라시에 있습니다. MO, 달을 의미하고 8번 하우스에 위치하고 툴라 라시에 있습니다. MA, 화성을 의미하고 9번 하우스에 위치하고 브리스치카 라시에 있습니다. KE, JU, SA, 케투, 목성, 토성을 의미하고 모두 10번 하우스에 위치하고 다누스 라시에 있습니다. SU, ME, 태양 수성을 의미하고 모두 11번 하우스에 있으며 마카라 라시에 있습니다. VE, 금성을 의미하고 12번 하우스에 위치하며 쿰바라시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문도 위에 있는 다사를 클릭하면 행성의 다사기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피터는 목성으로 2014년 11월 10일부터 2030년 11월 10일까지 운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의 Saturn, 즉 토성은 2030년 11월 10일부터 2049년 11월 10일까지 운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다음 행성의 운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용어만 익히면 생각보다 더 쉬운 구조입니다. 쉽게 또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천문도를 이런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